아, 내가 원래 이런 이벤트 안 할라 그랬는데, 아, 내 시청자들 위해서 삼십만 원. 우리 무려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준비한 삼십만 원 이벤트. 네, 자세한 룰은 좀 이따가 설명드리고요. 일단은 뭐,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 채팅창에 이제 상단에 보이는 저 코드 있죠? 저게 아마 리딤코드일 거거든요? 복사를 하시면, 네, 요렇게 육십 원석을, 네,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진행은 이제 람비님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아, 아, 아니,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러면 바로, 바로 들어갈까요? 아니면 어떡할까요? 바로 들어갈까요?
이거 어떤, 어떤 거부터 할까? 지금 좀 많잖아.
어떤 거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희가 준비한 게 또 많거든요. 아, 일단 그러면은, 어, 일 번 합시다, 일 번.
아, 일 번?
네, 일 번.
일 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가자고. 자, 일단 처음에 저희가 이제 진행할 이벤트는 딱히 제목은 없고요. 예, 그냥 빠르게 이제 어딘가 가는 건데.
그러니까 겐신 speedrun.
아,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캐릭터는 엠버 고정으로 하겠습니다. 예, 엠버. 자, 여기서 예, 잠깐 저희 화면을 봐주세요. 예, 저희 목적지로 없어요. 여기 계시고요. 일단 두 분은.
지금 들어오신 시청자분들이 여기 워프에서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어떤 수단을 사용하든 상관이 없어요. 저희가 있는 이 위치에 올라와서 여기 있는 요 잉어를 활성화만 딱 시키면 선착순 한 명, 예, 이러면 승리하는 겁니다.
예, 요 가서 여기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이제 딱 그 목적지에 도착을 하거든요.
이,
이제 거기에 먼저 도착한 사람을 우승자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기면 얼마라고 했죠?
여기서 이기면 무려 반트럭
아, 삼천이백팔십, 팔십 개.
삼천이백팔십만?
에?
아, 삼천이백팔십 개네. 삼천이백팔십 개.
삼천이백팔십만?
<laughs> 네, 그 정도의 이제 가치가 있다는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도 패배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저희가 참가상으로,
여러분들을 위해, 예, 예, 공을 축복을 드립니다.
그쵸, 그쵸, 그쵸. 자, 그러면은 두 분, 네, 잠깐만요. 스타트 라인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저는 이제 제 시청자 뽑힌 분 따라다닐 테니까, 이제 람비님은 람비님 시청자 뽑힌 분, 네, 따라다니는 걸로.
오케이, 혈리아님, 혈리아님 이제 반트럭, 반트럭 한번 먹읍시다.
네네. 준민이 화이팅!
철붕이 화이팅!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스타트는, 네, 폭쪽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옆에 나, 나란히.
본다면 언짢아 할 거야.
아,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오, 사, 삼, 일, 땡!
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고고고고고!
와, 이거 <laughs> 와, 이거 와, 야, 사라졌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laughs> 준민씨!
기회야, 이거 기회야.
한 명, 한 명 어디 갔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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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두 분 다 같은 경로를 선택하셨고요. 이쪽으로 간다고. 자, 시작하자마자 안 좋은 출발을 했지만 할 수 있습니다. 자, 준민씨, 자기 페이스만 유지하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저런 게 있어?
자, 준민, 오! 어, 여기가, 어, 이쪽이 빠르다고, 예, 판단을 하셨습니다.
아! 것 같습니다. 아, 탔어요. 아, 찾았죠, 지금.
자, 앞에 타고 올라가는 모습.
아, 위로 올라가요.
자, 준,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알아내면 굉장히 빠르죠, 또. 올라가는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자.
좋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아그로 깡로 버텨. 어? 오, 탔어, 탔어. 근데 어디 탔지? 아, 여기 이거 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어, 벌써,
아, 그렇지! 어, 준민씨! 예, 발견을 했어요. 누가 알려주지 않았는데도.
벌써 이거 탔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빨라요, 지금.
자, 준민씨, 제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요? 아, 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아, 방법을 터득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가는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게 원래, 이제는 자신만의 싸움이거든, 이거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타, 다시 타, 다시 타. <laughs> 아, 지금 한 바퀴 돌고 지금 두 바퀴째요. <laughs>
<laughs> 아, 뭐, 농락이야? 아, 준민씨, 아쉽게도, 예, 간발의 차로, 예, 이 등.
이제 공월, 예, 참가상으로 <laughs> 저
예, 아쉽지만, 네. <laughs> 네. 아, 네. 아우, 아쉬움에 그만. <laughs> 아이고. 아, 그러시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네.
아, 그,
잘하셨어요. 공월도 좋은 거지, 뭐. 네, 공월이 어디야?
맞아. 공월 삼십 일
어? 공월 삼십 일 받으며? 뭐야? 원석이 무려 삼천 개? 그러면은 우리 반트럭과 이백팔십 개밖에 차이가 안 난다!
그때 삼십 일 동안 나눠 받는다.
와, 야, 미쳤다.
일시불이냐, 어? 할부로 받느냐, 그 차이.
이거죠. 아우, 축하드립니다. 예, 두 분 다. 그럼 일단 룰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자, 이제 맵을 보시면은 여기 교역마을 있죠?
오케이.
이제 요거 말고도 제가 따로 선을 그어놓은 게 있는데, 자, 이제 보시면은 요 구역 있죠? 요 구역 안에서 저희가 매개 변수 변환기를 숨겨 놓을 겁니다. 요 맵 안에서. 이제 그거를 먼저 찾으시는 분이 승자인 걸로.
맵 안에 이제
네, 간단하죠? 룰 간단하죠? 자, 그러면은 똑같이 폭죽으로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여기 풀, 풀숲으로 오세요, 풀숲.
있어요, 이제. 네, 풀숲, 풀숲으로 들어오십시오.
네, 네, 풀숲에.
Rie님 쪽, Rie님 쪽 풀숲으로 들어오십시오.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풀 있잖아, 여기 풀, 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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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풀, 풀, 풀. 아니, 아니, 여기 풀 있잖아, 여기 풀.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나한테 오지 마. 아니, 여기 풀로, 풀로 가라, 여기 풀로.
아, 그죠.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여기 풀로 가라, 풀로.
숲풀이야, 숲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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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이분도 찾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아, 풀이 안 보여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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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이제 아, 진짜 우리 진행 존나 못해.
아, 그러면은, 네, 그냥, 그냥 제 일직선을. <laughs> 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폭죽 가겠습니다. 가자! 파댕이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세봉이 화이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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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 출발하면 안 돼. 오케이, 고!
어허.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찾아, 찾아! 자, 어, 뭐, 뭔가 뭐 쓰죠? 네, 어, 저런 걸로 안 보이고요. 자, 뭐. <laughs> 네, 뭔가 훔쳤고, 오케이. 자, 요런 구석.
어! 어, 찾았어요!
아니!
<laughs> 세봉님이 찾으셨습니다. 이거 너무 빨리 찾았는데?
야, 이걸 개빨리 찾네? 야.
아니, 이거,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거?
아. 아, 아쉽네, 이거.
아, 아, 나,
아, 야, 이걸 왜 이렇게 빨리 찾아? 아니, 이게 은근 안 보일 줄 알았거든?
그니까.
꼼꼼하네. 아니, 우리 사실 진짜 개 어려운데 숨겨놓으려 했거든? 야, 이런, 이런.
맞아, 맞아.
<laughs> 이런 데 근데 솔직히 못 찾을 것 같아서 안 하려고 했거든? <laughs> 여기 진짜.
사과가 없는 것, 저기.
<laughs>
<laughs>
솔직히 여기 좀 그렇잖아.
그니까. 예, 그래도 사람 인권이라는 게 있는데.
<laughs> 여기 좀 그렇잖아.
저렇게 숨겨놓으면 어떻게 찾아. 이거 한순간에 한 일 프레임으로 봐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 확인하셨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자, 그러면은 발포 준비하겠습니다. 시, 고!
고!
자, 이번에는 어, 같은 곳으로, 네.
오!
어, 여기 가면라이더 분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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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갑자기 회선. 오케이. 요쪽.
아, 천천히 어디로 갔는지 모르죠, 지금?
자, 오, 요, 어, 옆에, 옆에 바로 있거든요? 어, 네, 요쪽으로. 자, 바람의 날개 사용했고요. 그, 빨라지는 거.
진짜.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자, 한 땀 한 땀 올라가는 길을.
아, 갑자기가 아니라. 어디서 이렇게 갑자기 나타난 거죠?
이렇게 여기서, <laughs> 어, 둘이 마주쳤고, 근데 여기서, 가면라이더가,
아니, 뭐야? 어, 저, 어, 저, 저 나중에 먹어야지.
어, 왜 이쪽으로.
<laughs> 아, 여기 올라갈 수 있나요? 여기.
아, 여기 포기!
가능하죠? 어, 여기 지금 스태미나를 고르고 있어요.
자, 요 돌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자, 이쪽으로 날아갔다가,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아, 스태미나 고르는 여유까지. 아, 올라왔습니다.
자, 위에가 막힌 곳으로,
정상.
자, 신, 신경 쓰지 마시고, 저희는 저희 페이스대로, 예. 마라톤은 자신과의 승부입니다.
오, 오.
너무 달렸더니 힘들어.
아, 너무 힘들다고. 아, 여기까지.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너무 달렸더니 힘들다.
아, 아 그렇구만.
아, 네. 아, 승자는 그러면, 네, 여행자씨.
여행자님, 네,
네, 축하드립니다.
서서 죽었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네. 어, 네, 축하드립니다. 어, 두 분 다 축하드리고요.
어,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니, 이게 사실, 사실 이렇게 잘 보면은 올라갈 수 있는 요런 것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이게 올라오, 올라오면서 도움을 받을 만 기, 기믹들이 상당히, 많- 상당히 많거든요.
네, 이렇게 올라갔으면 좀 빨랐지 않았을까.
이제 저희가 <laughs> 저희가 예상한 거는 이제 여기 있는 도 구경을 하고
<laughs> 뭔가 좀, 좀 다르긴 했는데, 예, 저희가 약간 상상한 거랑 다르긴 했는데, 네, 아무튼, 네, 아, 참가해주신 분들, 네, 다 감사하고요.
저 예. <laughs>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